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아, 여러분들 추석 명절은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작년에 이어서 오늘도 추석 특집 팔아드림 팔아드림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너무나 멋진 차량 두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어, 카페가 공사 중이라서 공사하다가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또 아주 귀한 귀한 분들이 놀러 오셔서 작업을 하다가 뛰쳐나와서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멋진 차량들 그리고 차주분들 함께 섭외를 했습니다. 야, 정말 귀한 시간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명기죠, 명기. 비엠더블유는 뭡니까? M이죠. 자, x6 M 그리고 f10, m5 M. 아, 정말 너무나 너무나 멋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왜 너는 안 사느냐? 아, 저 돈이 없어요. 자, 그러면은 앞에 있는 이 x6 M부터 우리 차주분 모시고 이야기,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 너무나 좋아하시는 우리 알스타. <laughs> 야.
숨겨왔던 나의
야, 알스타 나왔습니다. 알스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야.
오랜만입니다. 예, 어, 그, 우리 이 컨텐츠는 딱 일 년 만이네요. 그죠?
그렇죠. 딱 일 년 만에.
네, 일 년 만. 네, 추석 특집 팔아드림.
예, 일 년 만에 이렇게.
네, 여러분들 오늘도 정마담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오늘 스케줄 없으세요?
아, 자, 지금 스케, 아, 가기 전이라서. 예, 이제, 이제 이거 찍고 가야 돼요.
아. 아, 뭐 촬영하시다가 막 가시는 겁니까?
예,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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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 좀 서둘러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여러분들 보신 분, 아, 자꾸 나 이러니까 업자 같아.
아, 아예 그냥 마이크 차시고요.
예.
직접 설명하십시오. 자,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e 칠십일 어, x6 M입니다. M.
살아있다.
뭐 제가 이거 차를 사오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은 우리, 우리 봉구, 네, 우리 봉구 잘 있니 봉구야?
네.
봉구 차량에서 촬영 그 용에서 여러분들 제가 구매하는 과정들은 간단하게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울산 가서 집어온 차고요. 자, 일단 사갖고 왔을 때 겉에가 그렇게 상태가 썩 좋지는 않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한 백이십, 백삼십만 원어치 외장을 이제 어, 도장을 끝 마친 상태고, 어, 일단 생각보다 제가 이 차를 선택을 하게 된 이유는 뭐였냐면은 그 메카닉 그 선생님 채널을 하나 봤는데 똑같은 차를 작업하셨어요, 엔진을.
그렇지, 별로 안 좋았어. 네. 네.
근데 어, 이분 참 작업 잘하신다 라고 하고 있는데 보통 작업할 때 앞에다가 번호판을 가리잖아요.
네네.
근데 이분이 엔진 작업 다 끝나고 떠나는 차한테 안녕히 가세요 하고 손을 흔드는데 그때 번호판이 번호가 딱 나온 거예요.
아, 그걸 또 봤구나.
예, 그래가지고 그걸로 검색을 해봤죠. 그 차가 바로 이 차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메카닉에 대한 거는 솔직히 좀 믿고 산 편이고요.
아, 네네.
그리고 역시나 다름 아니고 좋습니다, 상태가. 지금 십팔만 구천 정도 뛴 것 같아요.
몇 년식입니까?
제, 지금 이게 십일 년식입니다.
아, 십일 년식에 십팔만.
십일 년식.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칠일, 이칠공 같은 경우에는 바디가 전, 전기 후기형으로 나뉘어요. 이제 테, 헤드라이트, 테일라이트가 조금씩 이렇게 바뀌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디젤 휘발유 모델들은 전기형, 후기형이 다 존재하는데 엠 식스, x6 M 같은 경우에는 후기형이 존재를 하질 않아요. 그래서 전기형 헤드라이트, 테일라이트만 존재하는데, 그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음,
블루투스가 음악이 안 돼요.
어,
예, 전화는 되는데. 근데 이 차는 그게 작업이 다 끝나 있는 차라서 어, 안에 그 뭐 화면이라든지 이런 것들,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다 후기형으로 이제 돼 있습니다.
아, 네. 아, 중요하다, 중요하다, 그런 거.
순정입니다.
어.
좋은 메리트라고 할 수 있는, 이게 처음에 제가 살 때 앞쪽에 사고가 있는 걸 확인을 하고 샀어요. 근데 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샤시 사고 없는 거 기준으로 여러분들 찾으셔야 됩니다. 헤드라이트 새 거고요. 자, 그리고 앞에 windshield 새 겁니다. 그리고 앞쪽에 도장 필요한 곳들은 제가 손을 봤고, 그리고 여기에 뭐 여러분들 아셨었겠지만 삼선 들어가 있는 거 띄어서 그릴 새로 했고요. 그리고 다른 거는 뭐 하체 소리, 잡음, 뭐 미미, 유 이런 것들은 어차피 엔진 내릴 때 수리할 때 다 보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타고 다니면서 어, 멀쩡한 거 확인 다 했습니다. 자, 엔진룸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공개. 이게 또 추석 특집 팔아드림이 파일럿 방송을 일 회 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익숙해졌네요. 안녕하시죠? 잘 계셨죠? 예.
이야.
어, 일단 요런, 이런 와이어들이나 요런 거, 이제 이쪽은 에어컨 지나가는 데니까 요런 데들 보면은 좀 깔끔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유인즉슨 이 에스 육십삼 엔진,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까서 보셔야 될 게, 이거는 에어필터니까 지금은 못 꺼내는데 여기를 뜯으면 요 안에 지나가는 냉각수들 파이프들이 있어요. 가운데로 요렇게 Y자로 이렇게 퍼지는 냉각수 파이프들이 있는데 그게 전부 다 새 거인 거를 제가 확인하고 구매를 하게 됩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이거 뜯으면 또 일이 커지니까, 네, 여러분들 나중에 차 보러 오시면 제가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음.
자, 엔진 뭐 멀쩡하고, 네, 냉각 쪽 멀쩡하고, 예, 예, 예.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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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아유, 뭐.
아니, 아니 이렇게 채널주가 막 진행해도 팔려요?
좋습니다. 아, 이게, 아, 제가 궁금한 건 이런 게 아니에요. 이거, 이게 M 범퍼인가요?
아, M 범퍼냐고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M 순정이죠.
아, M 순정. 아, 그렇죠.
예, 스타일이라뇨.
M 순정 범퍼. 아, 그러네.
스타일이라뇨.
아.
짝퉁 아닙니다. 중국산 아니에요.
삼공디인 줄 알았어, 삼공디.
아유, 아유, 무슨 말씀을.
<laughs> 아하.
사십디도 아니고 삼십디라니.
아, 그럼.
자, 그리고 좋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깨끗했어요. 보시죠.
아니, 잠깐만. 인테리어 보기 전에 이거 휠은 이게 순정 휠인가요?
아, 이거 순정 휠이죠?
아, 순정이에요.
이거 M 휠입니다. M 휠.
아, M 휠.
네. 아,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그 양쪽 사이드가 까짐이 좀 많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굴절도 좀 있었고 해서 이번에 수리하고 칠까지 다 끝낸 상태입니다.
어. 아.
제가 오늘 사차, 세차가 안 돼서.
그래. 어.
요거 알리.
요거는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근데 되게 웃긴 게 순정은 그냥 불이 들어오는데 알리사는 요렇게 움직이는 sequential, 네, sequential light로 바뀌어 있습니다.
아, 네. 아, 아, 그거. 어, 약간 좀 양스럽네요.
아니죠, 아니죠. 굉장히 순정스럽습니다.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인테리어. 아, 이거 썬팅도 새로 했고요. 깔끔합니다. 제가 카페트 새로 했고요.
아, 차 좋다.
네.
깨끗하네.
네, 저는 운전을 할 때 제 신발을 벗고 뒤에 있는 슬리퍼로 신발을 갈아 신어서 안에는 생각보다 굉장히 좀 깔끔한 편이에요. BMW M 시리즈만 들어가는 카본으로 인테리어가 돼 있고, 이건 뭐 기본이니까. 커튼 올라옵니다. 너무 좋죠? 자, 그리고
아, 좋네, 차.
full leather 대시, 위에까지 전부 다 가죽, 인조 가죽이 아니라 full leather dash로 돼 있는, 우리가 보통 얘기해서 어, 그, 아, 그럼요.
아. 야, 이거 에이치유디도 있어요.
뭐 열선 시트, 엉따 엉시, 뭐 에이치유디, 선루프, 어디 뭐 모즐 다 고장난 거 한 군데도 없고요. 자, 그리고 잠깐만 안에 앉아 계세요.
야, 통풍도 있어.
예, 통풍도 있어요. 자, 그리고 아, 다시 한번. 아, 자, 소프트 클로징. 트렁크가 자동이 아니다. 어떻게 일억이 넘는 차에 자동이 아닌 트렁크가 달릴 수가 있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트렁크 열립니다. 자, 버튼으로 열리는 개방식이고, 이제 차도 이십만이 거의 다 돼가는 상황이라서 기름을 주유를 할 때 이거를 첨가제를 매번 한 통씩 넣고 있거든요. 확실히 엔진 필링도 부드럽고 좋아요. 자, 광고 아닙니다. 이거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트렁크 공간 요 밑에 굉장히 넓습니다. 뭐 잡다한 것들 굉장히 많고,
오. 야, 저기도 쇼바가 달려있네.
네네, 요렇게 홀드할 수 있는 거.
와. 오, 좋다, 이거.
네. 자, 뭐 다른 거 딱히 보여드릴 게 없는 게 이유가 뭐냐면, 이 차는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차고 한 번쯤 고민해 봤을 차고 사도 되나 걱정해 봤을 차예요. 쉽지 않은 차라는 거 저도 알고 있고, 그래서 공부를 그만큼 많이 한 상태에서 구매를 한 차기 때문에. 자, 자동입니다.
부럽다, 부러워. 어휴, 자동.
아, 부들부들. 내 트렁크는 자동 아닌데 저건 자동이네.
어우, 부러워. 이야.
부들부들.
아.
<laughs> 아, 스포일러 달려있고, 그리고 요런 자지구레한 액세서리 같은 건 제가 한번 달아봤고요.
이건 뭐, 이건 뭐예요? 스포일러? 오.
띄셔도 뭐 상관없는 거고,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어쨌든 엔진이니까 엔진 시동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머플러 같은 경우에도 순정이 달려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막 으르렁 쾅쾅 하는 그런 소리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제가 이제껏 이천삼백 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판매를 할 건데, 네, 이천삼백, 이천삼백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뭐 여러분들 네고는 뭐 당연히 거래 꽃이니까.
그래서 얼마야? 아, 이천삼백? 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유 있는 네고가 가능하다.
아, 그럼요, 그럼요.
어.
그리고 어, 차량 문의는 그 제 인스타 아이디가 밑에 나갈 거예요. 네, 그쪽으로 디엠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엑스 식스 엠이었습니다. 자, 이제 바톤 터치를 해서
자, 그래서 알렉스님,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식 십팔만 킬로 앞사고?
앞사고
앞 정확하게 어디 사고?
그 양쪽 펜더 그리고 후드.
어. 후드만? 앞에 프론트.
네, 앞에 프론트 후드하고 전부.
그럼 삼박자네.
네.
수리 다 마쳤고, 그리고 이천삼백만 원. 이야, 살아있다. 이건 사야 돼. 어머, 이건 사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차로.
아니, 이거 카메라 잡아보니까 알겠네. 이 양반 되게 영혼이 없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번엔 또 f10 m5, 엠 파이브도 정확한 스펙을 알기 위해서 우리 차주분 모시고 차주분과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방송에 출연하시는 분들만 나옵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카메리카노 자동차 유튜버 분의 차입니다. 비주얼이 믿음이 가잖아. 우리가 또 이 비주얼 보고 사잖아요. 차도 비주얼. 자, 전직 모델 출신 우리 카메리카노님, 이 차량은 몇 년식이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자, 직접 하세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이 년, 그러니까 십삼 년형으로 나온 초기 전기형 모델 f10 엠 파이브고, 본넷에 지금 피피에프, 예, 올려져 있고, 뭐 얘도 그러면 엔진 까고 얘기를 할까요?
어, 지금 현재 피피에프가 올려져 있군요. 어, 엔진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네네. 요, 요 냉각 라인 다 교체했습니다. 싹 다.
어, 그렇군요.
싹 다 새 걸로 제가 교체해서 뭐 냉각 호스 터지는 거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엔진 뭐 크게 문제 없어요.
아,
저도 많이 지금 고치고, 미션도 얘는 제가 다 내려서 누유 있던 거 다 고치고, 메카닉 분들 한 세네 분 이렇게 봤을 때 하체 이렇게 깔끔한 거 처음 본다 라고 모두가 나름 그래서 인정받았고, 뭐 베어링 같은 것도 교체했고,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얘도 당연히 M 순정 범퍼 <laughs> 당연히 M 순정 범퍼고, 뭐 대만산 이런 거 아니고 <laughs> 네, 수, 순정 범퍼입니다.
오, 오. <laughs> M 범퍼. 어, M 순정이다. 아. 이거 휠에 기스 있잖아. 어, 요, 요 휠 기스, 요거는 이제 그 차감의 원인이 되는 거지. 백만 원 빼줘요.
백만 원. 네.
백만 원 빼주세요.
네네.
이거 백만 원짜리야.
자, 여러분들 이 지, 진상의 대명사입니다.
<laughs>
진상의 대명사.
네, 안 나갈 것 같은데.
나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생각해서 구독자님들의 지갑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내 방에서 백만 원이 안 드는 거를.
네.
그리고
그리고 틴팅도 다 새로 하버캠프.
어,
그리고 보통 이 오 시리즈가 전동이 아닌데 얘는 엠 파이브잖아요.
어, 그지.
그러면 전동으로.
아, 이게 참 엑스식스랑 굉장히 비슷한 게 많네요.
어, 그렇죠.
어,
그리고 네,
M한테만 허락된.
어,
어, 이거 터보 뭔가요? 가레트 터보.
터보 교체를 한 차량입니다.
어, 터보 교체.
아,
야, 이거 크다.
네, 터보 교체를 했습니다.
오, 오.
네.
오,
그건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거잖아요.
어, 메리트 있죠.
<laughs> 네.
자, 오일이 새 들어가서 터보가 고장나는 경우가 많은 엔진인데
네.
그렇죠. 예.
터보가 자체적으로 가레트 터보로 교체가 됐다.
네. 이건 베어링 교체하면서 그 남았던 건데, 예.
오, 아, 이거저거 진짜 많이 하셨네요.
예. 딱 누르면
간지난다.
이게 엠 파이브다.
아. 배기 설명 좀 해주세요. 배기는 어때요?
배기도 제가 가지고 와서 바꾼 건데 뒤에만 순정보다는 파이수가 좀 커서 좀 더 우렁찬 그 느낌을 줄 수 있고,
음.
음,
뒤에 라이트 바꾸고,
어, 이거 엘씨아이로.
오.
아, 엘씨아이 아니고 그냥 순정 원래 요거 소프트 클로징.
어.
네.
어, 딸깍.
아.
네 짝 다 문제되는 거 하나 없이 네 짝 다.
와. 간지난다.
네, 내 짝 다, 내 짝 다.
네, 네 짝 다 그렇게 되고 있고, 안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엠 파이브만 있는 알루미늄.
고, 안에도 깔끔하네요. 그냥 all black, 그죠?
어, 안에 엄청 깨끗한데?
네, 아, 풀 레더 아니군요. 풀 레더가 아닙니다.
와.
저 혹시 안 되는 거 있습니까?
어.
썬루프가 열리다 만다라든지, 비 오는 날 안 닫힌다라든지.
아, 썬루프, 썬루프 너무 잘 되고,
뒷좌석도 한번 볼까요?
오, 굉장히 깨끗하네요.
세단이니까
뒷좌석에 진짜 사람 안 타나 봐.
안 타죠. <laughs>
좋아요. 그러면은 이 차량은 지금 몇만 주행했습니까?
지금 십오만 육천, 지금 십오만 육천이고, 어.
이천십이 년식 십오만.
그쵸. 예. 네.
사고는요?
사고 같은 경우는 사진도 그 전 차주한테 받았는데 코너 돌면서 서로 이렇게 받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여기 이렇게 뼈대를 먹은 건 아니고, 예.
아, 앞 펜다.
네, 코너를 돌면서 받았기 때문에 뭐, 예, 저한테
펜다 범퍼. 아, 그걸 굉장히 경미한 사고다.
제가 볼 땐 충분히 그 정도면 경미하다.
아, 그렇죠.
예, 차에 뭐 성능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요즘 뭐, 요즘 뭐 전손도 문제 없어요. 어, 배기 한번 들어보죠. 엠 파이브의 배기입니다. 원래 이렇게 조용해?
엠 파이브가 조용하죠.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가짜 배기 사운드가 ambient 안쪽으로 스피커 쪽에서 흘러나와요. 예, 그래서 안쪽, 바깥쪽에서는 이렇게 조용하더라도 안쪽에서는 좀 이렇게 배기 소리를 들을 수 있게끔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바깥쪽은 좀 조용하죠.
아. 아, 근데 소리는 조용한데 냄새는 되게 좋네. 아, 좋습니다. 뭐 가변 이런 거 뭐 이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사가시는 분들한테 메리트가 될 수도 있고, 네,
네.
아닐 수도 있고 선택사항 같은 느낌으로.
또 아닐 수도 있고 하니까 그거는 선택사항 같은 느낌이니까.
네네. 네네네. 난 이런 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가격을 알려줘, 가격을.
난 이런 거 중요한데. <laughs> 그래서 이천사백 생각하고 있는데, 예.
이천사백? 그럼 여기 아까 전에 휠 기스난 거 백만 원 까야죠.
또, 또 정마담님 얼굴 봐서 이 자리에서 백만 원 까고 일단 시작합니다.
이야. 아.
정말 정말 옛날 방송 보는 것 같다.
<laughs>
야, 어쩜 저렇게 이 멘트가 진짜 올드하다.
자, 그렇습니다.
정마당님 얼굴 봐서 백만 원 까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삼백, 이천삼백. 마음 같아서는 두 대 다 사고 싶습니다.
야, 두 대 사사도 오천이 안 되네. 이천십일 년식, 이천십이 년식 십팔만, 십오만 사고 그까이 거 뭐 별거 큰 사고 없이 프레임 사고 없이 경미한 사고들 가지고 있습니다. 연식이 있잖아요. 십 년이 넘은 차량들인데 저를 믿으십시오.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안 좋은 거, 못된 거, 나쁜 거 말씀드리겠습니까? 아니겠죠. 오늘 정말 이렇게 추석 특집으로 정말 귀한 분들 모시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차량이 나와서 소개시켜 드릴 수 있었던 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야, 아, 이 차 정말 제가 한 대 갖고 오고 싶은데 저도 지금 포화 상태라서 정말 비겁한 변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재규어가 아니면 차로 보질 않기 때문에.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즐겁고 재미있게 여러분들 추석 특집 팔아드림을 이렇게 재밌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석 한가위 정말 가족분들과 재미나게 보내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알스타 한번 인사해 주세요. 인사.
여러분 조태꾸!
여러분 조태구 알 까지.